와, 마지막 날 산 진짜 잘 보여요. 저희는 이제 갈 준비 다 했습니다. 갑시다.
No passion.
두 번째 휴게소 왔는데 진짜 뜨거워요. 일단 화장실 한번 들리고 뭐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gasps> 와, 너무 뜨겁다. 화장실 저기 있다.
이 슬리퍼를 줘요. 차에서 내릴 때. 오, 너무 뜨거워요. 사파랑 완전히 다른 날씨. 숨이 턱턱 막혀요. 한 명당 3,000동씩 150원씩.
나라에서 운영하는 게 아닌 어? 그러니까 나라에서 운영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다 그냥 사유 그런 거.
다니겠지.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laughs> 어.
먹기 싫지? 이거 맛있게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먹을까?
500원이야 이게? 안 돼?
바로 녹아.
맛있다.
좀 특이한 맛이다. 갑자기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내리라고 했어요. 아마 이거 갈아타서 가는 것 같아요. 이거 타고 호텔로 바로 내려주나 봐요. 너무 배고파서 호텔 도착하기 전인데 졸리비를 그랩으로 시켜봤어요.
Đi khám rồi. Thì khi đi khám, các bác sĩ sẽ xem là cái răng to giữ một cái mầm bệnh ở trong cơ thể mình.
이러다 우리가 졸리비보다 더 늦게 도착하네. 바로 앞인데.
Cụ thể đây là một chiếc răng.
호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일단 들어왔을 때. Welcome drink 준다고 해서 드링크랑 그랩 기사 기다리고 있어요.
I just want to inform you the breakfast will be served on 10th floor from 6:30.
Okay. Thank you so much. 스파게티, 햄버거, fries, 치킨 4조각. 너무 맛있다. 딱 5개 미국 KFC 맛. 동쑤언마켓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원래 환전하고 가려고 했는데 거기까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10불 조금 넘게 손해보더라도 호텔에서 200불 환전했어요. 여기 어디라고? 동쑤언마켓. 동쑤언마켓. <laughs> Wow. 시장 닫기 1시간 전에 도착. 오. 여기서부터 보자. 우와. 재밌네.
이거 맛있다던데. 이거 마카다미아. 아, sorry. 여기 어디라고?
똥손?
아, 그건 중국말이고. 동쑤언마켓.
언제 그랬는데?
아저씨 그랬어. 동쑤언마켓.
그래?
어. 아니면 좀 더 가서 봐도 되고.
셀프 왜 켰어?
그냥 타봤어.
동선!
지금 5시 10분인데 우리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다 닫았어요. 다 닫았어요. 다. 거의 다. 이게 다들 관광객이 있긴 한데 문 닫느라 바쁘네요. 뭔가 사보고 싶은데 다들 정신없이 막 문 닫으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단속반 뜬 것처럼 문 닫네. 저희 여기 거의 닫아가지고 그냥 택시 불렀어요. 롯데마트 가려고요. 깔끔한 데서 그냥 커피 한잔하고 뭐 마트에서 살 거 있으면 살려고. 그거 마트에 다 있어. 여기가 더 싸긴 할 텐데.
그럼 마트에서 사자.
마트에서 사자 그냥. 캐리어 시세나 알아볼까? 작은 거? 기내용? 저기 캐리어 있다. 난 완전 작은 거 사고 싶어. 저런 사이즈 있지? 근데 이거 완전 그냥 깡통이네?
8,000? 8, 8, 8,000?
8,000? 8,000? 800.
800? 4만 원?
정문으로. 정신 없습니다. 여기 지하에 롯데마트가 있대요. 너무 웃긴다, 엄마.
응.
우리 엄마는 뭘 원할까요? 엄마가 다 필요 없다고 하면서 하나 있긴 한디? <laughs> 그래서 캡처한 걸 보내주겠대요. 너무 웃겨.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으면 진짜 서운할 뻔했어. 엄마가 뭐 사다 달라는 거 처음이야, 진짜 살면서.
과일 잘라진 거 있으면 또 먹고 싶다. 사과가 왜 이렇게 많지?
비싼데? 비싼 거 아니야? 7,000원이면?
7,000원. 여기는 다 비싸지. 그래도 한국보단 싸잖아. 여긴 진짜 부자들만 오는.
그니까 그 사파에서 봤던 애기들이랑 너무 비교돼.
<laughs> 이거 사봐. 이게 맛있다고. 윙이나 막 치킨이나 고기나 이런 거 찍어 먹으면 맛있대.
그래?
정말. 2,000원. 비싼데? 비싼데? 불닭소스. 역시 인기가 많아. 5,000원. 아니, 뭘 사야 되는지 너 공부 안 했어? 공부 안 했어?
아니, 아, 했어. 했어, 했어.
<laughs> 공부했어?
응.
뭐 사래?
아니요?
여긴 거의 한국 과자 위주의 있고, 베트남 거를 사고 싶은데 다 한국 거, 아,
공방. 망고 그 젤리 아니야?
맞아.
먹어봤었어.
이거 맛있잖아. 2,000원.
맛있다고?
어.
그래? 동그란 거야, 이거? 혹시?
아니야, 땡그랑. 이렇게 생긴 거. 한번 시세 볼게요. 소주. 3,000원.
4,000원?
한국의 2배? 생각보다 싸지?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런 조사를 안 하고 와서. 아, 커피!
이게
이게 제일 유명하거든?
4,000원.
이거 쿠팡에 얼마 하는지 한번 쳐볼래?
이름.
G7 커피라고 쳐봐. 7은 7이야.
나오냐?
아니, 나오는데 G7이라고.
세븐이라며. G7이라며.
그러니까 이렇게 치라고.
니가 치던데.
싸가지야.
화만 내고 있냐?
싸가지야. 몇 번을 말해.
나오냐?
아니, 케이스로. 21개. 이게 훨씬 싸네. 21개 4,000원이니까. 이거 사자. 진. 젤리 이런 거 다 빼고 초콜릿. 진짜 그냥 이런 것만 샀어요. 한국 백화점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게 장사가 될까? 백화점은 비싸긴 하구나. 베트남이어도.
응.
진짜 한국이랑 똑같네. 와, 하나 먹어볼까?
응?
얼마야? 3,500원, 4,000원?
어. 어.
어, 야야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까만. 와, 하나 샀는데 이렇게 피스터블.
피스터블 사치 부렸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런 게 가치 있는 소비 아니겠어? 라고 자기 위로. 한국에 없는 거잖아? 어머, 한국 노래 나와. 김연자 노래.
그러네.
미친 것 같아. 아니, 백화점에서 이 노래 뭐였지?
안무를
아모르 파티가.
1층 가든가.
Yeah, just go to Starbucks then. 아, 자본의 맛.
인정.
와, 여긴 완전히 달라. 하노이 시내랑.
진짜.
오!
빈부격차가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거.
근데 너 태국 가면 더 놀란다.
더 심해?
그냥 판자촌이랑 그냥 바로 길 건너에 그냥 롤스로이스 있고 막 이래. 태국 부자는 차원이 달라.
어떻게 성공했을까, 걔는?
그니까 밀수?
그니까.
이걸 줬거든요? 이 뒤에 QR이 있어요. One more, try one more time. 어때?
진짜 사천 절대 아니야.
그냥 밀크 초콜릿 맛입니다. 마케팅 잘했네.
진짜. 구독자 많으면은 그냥 일반 초콜릿 내도 대박 나는 건데. 700원이면 다 먹겠다.
아, 기차 오나 보다. 저희 이제 택시 타고 기찻길 왔는데 이제 기차 오나 봐요. 이걸 수동으로 닫네, 근데. 우리가 탔던 기차예요.
우리가 탔던 거네.
신영! 여기 위에 병뚜껑을 올려놓는데 그 기차 지나가면 눌러지잖아. 그걸 기념품으로 가져가는 거래. 와, 엄청나게 사람이 많아요. 평일인데도. 저희 기찻길 걷다가 맥주 한잔 하려고 이거 시켰어요. 차이거랑 사이거. Thank you. 한잔 하시죠. 짠. 시원해. 이거 먹을래? 비슷한 것 같기도?
이게 더 청량하긴 한데 난 타이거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묵직하다.
그치? 배가 안 고픈데 아직 8시인데 바로 앞에 라멘집을 찾았어요. 저거 이게 라멘집이거든요? 여기 이따 가보려고. 베트남 와서 양식, 한식, 일식 다 먹어봅니다. 어땠어, 첫 해외여행? 오늘 마지막 밤이야.
좋아.
뭐가 좋았어?
확실히 눈이 넓어진 느낌?
맨날.
원래는 맨날 해외여행 진짜 가기 싫다, 귀찮다, 무섭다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또 다른 데도 가보고 싶다라는 약간 욕심이 들더라고.
그치. 너 막 모르는 사람한테 말도 잘 걸더만. 한국에서도 그러냐?
솔직히 누나 없었으면 다 말 걸고 하고 다녔을걸?
그 다음 나라는 어디 가보고 싶어?
일본 가보고 싶긴 한데 근데 일본은 영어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래도 어플 다 잘 돼 있으니까 뭐.
일본 아니면 영어 되는 나라? 호주?
아, 좋지. 일본은 근데 진짜 쉬워서.
누나 표현 하나 알았어. 아까 기차 탈 때 중국 부인이 시끄럽게 했잖아. 근데 쇼츠에서 quiet 하지 말고 keep it down 하라는 거야.
아,
근데 누나가 쓰는 거 보고 놀랐어.
아 진짜? <laughs> 너무 시끄러웠지?
어. Keep it down, please.
네가
Your phone.
Keep it down 했는데 나는 그 위에 애들, 백인 애들이 자기인 줄 알고 오해할까 봐 내가 마지막에 딱 phone 이랬어. 실생활에 쓰이는지 이제 처음 느꼈어?
진짜 거짓말처럼 딱 거기서 keep it down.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했는데 어.
오늘? 오늘?
누나 말하기 전에.
이게 누나는 언제 많이 썼냐면 도서관에서 학교 다닐 때 volume down 이런 게 아니라 keep it down 줄여주세요. 원래 공손하게 I'm sorry라고 해야 되는데 걔가 너무 공손하지 않았어. 뭔지 알지? 계속 이상한 노래 틀고.
<laughs> 진짜.
진짜 나 처음에 기사님이 잠 깨려고 트는 줄 알았어. 어쨌든 재밌었다. 싸우지도 않고. 싸울 거리도 아니지. 네가 나한테 한 주먹인데. 쉬. 하늘 같은 누나를, 그치? 개길 생각을 근데 넌 못했지? 너 근데 한참 옛날에 중학교 땐가? 한번 개겼는데.
개기지 않았어.
개기고 집 나갔잖아.
어? 아니야.
<laughs> 너 집 나갔어. 근데 집 나간 지 몇 분 만에 돌아오긴 했어.
뭔데? 아예 들켰을 때 아니야?
그러니까 들켰을 때 누나가 뭐라고 해가지고 뭐 집 잠깐 한 30분 나갔나? <laughs>
그래?
너 누나한테 옛날에 몇 번, 한 번, 두 번 개겼어. 근데 한 주먹거리라서 바로 딱 처치했지. 엄마 아빠가 너를 못 혼내니까 내가 대신 혼냈어. 너 형아가 무섭냐, 내가 무섭냐? 어렸을 때 솔직히.
어렸을 때 누나가 무서웠지.
그치. 형아는 별로 뭐라 안 했잖아. 형아는 너한테 관심이 없어서. <laughs> 형아가 좋아, 누나가 좋아?
둘 다 좋지.
이렇게 아무리 돈을 써도 <laughs> 둘 다 좋대. 형아는 아무것도 안 했네.
누나가 좋지.
다시 말해봐.
누나가 좋아.
취했네. 빨개졌어요. 저희는 역시 맥주 한 병을 다 못 마시고 이 앞에 라멘집을 갈 거예요. 여기는 길 건너면 그냥 목숨 걸고 건너야 돼요. 지금 다행히 one way라서 그냥 이렇게 smooth하게. 도쿄 탄탄이라는 곳이에요. 한 6,000원? 김치라면도 있어.
음.
미쳤다. But we are going to Korea tomorrow, so we are not gonna eat Korean food at this moment.
음. 음.
헉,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것도 먹을래?
나는 넌 안 좋아해.
너 롤 안 좋아해? 미소라면 탄탄면. Let's go.
いただきます. 그리고 호치민 이것도에 진짜 호치민 시신이 있대.
그래, 그거 보려고 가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일할 사람도 있어? 헐.
방부제.
헐.
차라리 건물을 넓혀야 되는 게 여기서 베트남 사람들 장사하면 맨날 베트남 음식만 먹으니까 베트남 음식만 팔잖아. 1,000원, 2,000원에. 한 번 일본을 갔다 오거나 다른 나라 음식 먹어보고 똑같이 따라하면은 두세 배는 더 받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대학교 유학생들은 그래도 꽤나 잘 사는 편이었던
그러겠지, 그러겠지. 나 미소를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우리 진짜 한 번도 비가 내린 적이 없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럭키 비키?
진짜.
우산이랑 우비 다 챙겨왔는데?
음.
완뚝 차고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택시 기다리다가 너무 다리 아파서 앉았는데 가게 사장님이 이거 틀어주셨어요. 시원하게 있어. 진짜 친절하세요. 사장님이 의자까지 하나 더 주셨어요. 앉아있으라고. 근데 이제 택시 바로 타야 돼서. 하노이의 밤은 길다. 엄청 엄청 길다. 모든 사람들이 다 밖에 나와 있어요.